네, 오늘 HLB의 주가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굉장히 아쉬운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장중에 2.9%의 반등폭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결국에는 이 5일 이동평균선과 10일 이동평균선의 저항 매물, 저항 매물에 좀 주가가 맞물리면서 윗꼬리를 달았고 종가는 0.3% 상승한 85,800원에 종가를 마무리시켰습니다. 자, 근데 오늘 발생한 이 윗꼬리 상당히 좀 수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이 매수세가요, 사실 장중 내내 계속해서 발생하지 않다가 종가 무렵이죠. 자, 종가 무렵에 갑자기 매수가 들어왔다가 바로 또 주가를 밀어내면서 끝이 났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뭐 천천히 뭐 오르다가 매물대를 맞은 것도 아니고 갑자기, 그죠? 갑자기 매수가 들어왔다가 윗꼬리를 달면서 빠지는 양상이 나왔다. 그렇다면 이 종가 무렵에 도대체 누가 좀 장난질을 했는가 좀 살펴봤을 때 역시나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들 진짜 악랄하다, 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보세요. 장 초반부터 프로그램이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모아가다가 장 막판에 물량을 크게 매수를 하면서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자, 종가상의 물량을 전부 뱉어버리는, 매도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도대체 뭐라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물론 우리가 뭐 이런 물량을 가지고 이 프로그램이 단타를 쳤다, 단타를 쳤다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근데 사실 이렇게 갑자기 들어왔다가 나가는 물량, 사실 물량 자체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물량을 가지고 단타를 치진 않아요. 바로 앞에 있는 매물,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주가의 변동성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제 다들 아시죠? 어제 자, 사측에서 공지를 하나 내놓았습니다. 자, 어떤 공지를 했냐면 EIR 관련해서 지금 뭐 유언비어가 인터넷에 돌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EIR이 아직 나오지 않는 걸 가지고 문제를 삼고 있는데, 사실상 EIR 같은 경우는 FDA 승인과 별개로 보고 있기 때문에 FDA 승인이 나오고 나서도 충분히 보고서 내용이 나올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보고서가 나오고 나서 승인이 나오는 게 아니라 승인과 이 EIR은 별개로 보기 때문에 그 나오는 시기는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건데 회사에서는 계속해서 유언비어가 인터넷에 돌고 있으니까 해명을 한 것 같아요. 해명을 한 것 같지만 여기에도 좀 어느 정도 의도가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조금은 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제 FDA 승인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바로 다음 차례입니다. 3월 20일, 3월 20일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 이제 승인 직전에 있는 상황인데, 자, 근데 여기서 세력 입장이라고 우리가 상상을 해봤을 때, 자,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자, 승인과 동시에 끌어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앞에 안 그래도 매물대가 이렇게 두터운데, 자, 매물대가 이렇게 두터운데 단타 개미가 남아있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소식이 나오기 전에 먼저 털고 가는 게 맞을까요? 먼저 털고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면 단타 개미들은 주가 좀만 오르면 팔고 좀만 오르면 팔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 부담이 됩니까? 안 됩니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담이 될 수밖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 남은 어떤 단타 개미들, 이제 일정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오늘 3월 7일이에요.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마지막 단타 개미를 털기 위해서 어제 음봉을 한번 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 남아있는 개미들이죠. 본전 주는 거예요. 본전. 그러니까 이렇게나 주가를 뺐는데 안 나갔다. 본전 주고 나가라 이거예요. 본전 주고 나가라. 그래서 우리는 현재 발생되고 있는 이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 말은. 흔들리면 안 된다. 매수를 못할지언정 이런 음봉 하나에 매도를 할 거였으면은 저는 왜 지금까지 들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충분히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줬거든요. 만약 내가 단타를 친 거라면, 내가 HLB 단타 트레이딩 관점에서 들어왔다면 이날 매도할 수도 있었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요, 이 FDA 앞으로에 대한 이 상승만 준비하면 돼요. 예, 상승만 준비하면 되고, 어쨌든 이 승인 소식이 나오기 전에 어떤 기대감으로 주가를 올릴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변동성, 이 변동성에서 우리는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자, 지금부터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매도 타점, 우리가 언제 매도할 것이고 또 언제 매수를 할 것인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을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요. 귀 쫑긋 세우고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변동성을 종가상에 만들어내고, 자, 시간의 거래에서도 지금 스물스물 물량을 담아가는 게 보이시죠? 그죠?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물량이 지금 저는 어디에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프로그램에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프로그램. 자, 왜냐면, 자, 수급에도 뭐가 있어? 수급에도 추세라는 게 있는 거예요. 추세라는 게. 최근에 프로그램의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 그죠? 52만 주, 14만 주, 9만 주, 33만 주. 근데 오늘은요, 6천 주. 예, 6천 주 매도 나왔습니다. 자, 그 뜻은 무엇이냐? 이제 매도할 만큼 다 매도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매도할 만큼 매도를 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매수로 전환된다. 자, 매수로 전환되면, 자, 보세요. 이때도 매수로 전환이 되니까 9% 급등. 그렇죠? 이들이 매수할 때는 주가가 강하단 말이에요. 이 흐름이 눈앞에 왔다. 시간의 거래에서 벌써 매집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다음 주 월요일자 이 HLB의 이 반등 추세죠. 자, 이 반등 추세에 반드시 올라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가져갈 건데, 자, 일단 여기서 먼저 매수는 어떻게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일단 아직 앞에 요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한 건 아니에요. 완벽하게. 자, 이 매물 소화 과정을 우리가 정확하게 보려면 뭘 봐야 된다? 거래량을 봐야 된다. 자, 거래량. 물론 오늘 종가상의 거래가 많이 들어온 건 맞는데, 자, 맞는데, 어제 보세요. 어제 변동성과 함께 거래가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발생이 됐단 말이에요. 누적 거래량이 더 많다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일봉 봐도 아는 게, 어제는 음봉 거래대금이 1200억, 거의 1300억이죠. 오늘은 600억 나왔어요. 600억. 그러니까 아직 소화를 못한 겁니다. 못했기 때문에, 자, 월요일장에서 다시 주가의 상승을 만들더라도 뭐예요? 저항대, 자, 이런 매물, 자, 저항 매물대에 맞으면서 다시 밀렸다가 급등이 나온단 말이죠. 그럼 우리는 이 밀릴 때, 자, 밀릴 때 N자형 눌림에서 눌림목을 잡는 거예요. 눌림목에서. 이해가 됐습니까? 근데 이 눌림목이라고 말씀드리니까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 도대체 그게 얼만데? 그래서 그걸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라는 건데. 자, 이렇게 타점, 자리, 자, 이런 자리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자, 이런 자리에 집착을 해봤자 여러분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물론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합니다. 예, 어느 정도 예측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수급도 계속 보죠. 왜냐면은 지금 이 외국인들이 사실 이 2월 한 달 동안 매집한 물량을 보면 엄청나고, 그리고 이 매집 구간도요, 집중되어 있어요. 2월 11일부터 2월 19일까지, 그리고 2월 24일부터 2월 27일까지 이렇게 집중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들의 평균 단가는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정말 중요한 거고, 왜냐면은 이들이 매수하면서 올렸고 이제 평균 단가에 다 왔으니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월요일장, 자, 평균 단가대에 밀릴 때 공략을 하고 여기서 지지와 저항도 보는 게 맞는데, 자, 지지와 저항을 보면서 맞는데, 근데 눌림목이라는 게 사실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어려운 게? 자, 눌림목이라는 건 결국에 하락하는 종목을 사는 거예요. 맞아요? 하락하는 종목을 사는 거예요. 하락한다는 건 뭐예요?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온다는 거거든. 매도 물량이. 근데 여기 지지 구간이잖아. 우리가 예측했던 자리네. 자, 여기서 매수해야지. 그냥 매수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상황을 일단 보자고요. 상황을. 만약에 여기서 눌림목이다 해서 매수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매도가 더 나오는 거예요. 그럼 지지 구간을 이탈하면서 더 큰 급락이 나오면 여러분들 바로 손실을 보는 겁니다. 위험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다렸다가 뭐예요? 어떤 상황? 일단 눌림목의 조건 첫 번째, 매도가 나오지 않아야 된다. 매도 거래량을 체크하는 겁니다. 자, 매도 물량이 나오다가 거래량이 바닥 나오는 시점. 거래량 바닥이란 건 물론 매수하는 사람도 적지만 반대로 뭐 하는 사람도 적은 거예요. 매도하는 사람도 적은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을 보는 겁니다. 거래량을. 그래서 매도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걸 확인하고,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세력이 들어와야죠. 주가가 올라가려면 세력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같이 확인하고 진입을 하는 거고, 매도는 반대로. 그 반대로. 자, FDA 승인이 3월 20일 날, 3월 20일 날 나올 수도 있고 그 전에 나올 수도 있는데, 자, 만약에 3월 20날이 아니라 그 전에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다음 주에 나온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봤을 때, 자, 세력들은 미리 알 수가 있어요. 이 정보에 대해서. 그러면 세력들 먼저 나갈 수가 있잖아요. 먼저 나간다. 그러니까 먼저 나간다 싶으면은 전량은 아니더라도 분할 매도는 해야 되는 거예요. 분할 매도는. 왜냐면 지난 5월 16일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력들 먼저 알고 나갔어요. 자, 승인 날짜가 5월 16일 다가왔는데 먼저 나갔다가 여기서 하한가를 맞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서는 매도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일단 분할 매도라도. 설령 승인이 난다고 해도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요, 이렇게 세력들의 물량을 정확하게 파악하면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가져가는 게 중요하고요. 요 HLB는요, 여러분들 뭐 다들 기억나시죠? 제가 최근에도 언제요? 2주 전에, 자, 2주 전에 이 눌림목, 그죠? 이 눌림목, 자, 이 눌림목 장에서 우리가 진입을 했어요. 13일 전에. 요때 진입하신 분들 지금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실 텐데, 자, 이때 진입하신 분들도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나는 그냥 내비둬야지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같이 대응을 하셔라 말씀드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매수 타점이라던가 혹은 뭐 매도 타점이 다음 주 월요일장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제가 실시간 자, 실시간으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고, 지난번에 같이 진행하신 분들은 그냥 하던 방식대로 하시면 돼요. 이때 눌림목에서 진행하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를 모르시죠? 잠깐만요. 제가 여기다가 좀 적어 드릴게요. 잘 보이시죠, 여러분들? 예, 뭐 종이나 펜이 있으면 얼른 가져오세요. 예, 얼른 가져와서 적어 놓으세요. 예, 그러면 제가 요청하신 분들께 보내드리니까 한번 불러드릴까요? 예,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9014-8706이고, 여기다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HLB니까 알파벳 H, 자, H 딱 한 글자만, 아이고, 문자, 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는데, 웬만하면은 내일 주말이잖아요. 예, 주말이니까 주말 안에 남겨놓으세요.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도 반응이 나오고 우리가 이제 월요일장 아침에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말에 어차피 내일 사무실에 나올 거예요. 사무실에 나와서 list up을 쫙 이렇게 해놓을 겁니다. 예, 그래서 주말 안에 남겨주세요. 주말 안에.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HLB 사실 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FDA 승인 요거 보고 달리고 있는데, 끌고 가면서 뭐 지금처럼 매수 전략을 가져갈 때도 있겠지만 올랐을 때 승인이 나오지 않아도 일단 매도하는 게 맞다. 만약에 세력이 매도를 하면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끔은 지루하지만 기다릴 때도 있어요. 주식은요, 기다리는 게 정말 훌륭한 전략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략들을 가져가는데, 이 전략들을 가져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바로 이거예요. 기준, 원칙, 근거, 계획. 자, 이 네 가지를 항상 머릿속에 새겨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어제처럼 이렇게 갑자기 뉴스가 나오고 음봉이 나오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HLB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계속해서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잡아드리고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제 다음 주 잘 대응해야 됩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영상을 쫙 봤는데 <coughs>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자, 이 영상 밑에 여기 더보기를 누를 수 있어요. 눌러서 신청 링크 있는데 이거 눌러. 자, 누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나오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현재 상황을 자세하게 적어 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요 뭡니까? 이 HLB 관련해서 혹은 뭐 다른 것도 괜찮아요. 포트폴리오 관련해서. 왜냐면 이번에 또 트럼프가 국회 연설이 있어서 그거 궁금하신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도 상세하게 뭐 맞춤 전략을 짜드리든 뭐든 할 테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무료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이 굉장히 길어졌네요. 거의 20분이 다 돼가는데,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너무 잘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진짜 여러분들 후회 안 하실 겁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고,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벌써 6년 차가 됐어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래됐죠. 요즘은요, 유튜브 영상 자체를 사실 그렇게 길게 안 보는 것 같아요. 짧은 영상 뭐라고 하죠? 쇼츠라고 하죠. 그런 영상들 때문에. 근데 사실 주식이라는 건 우리가 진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노력을 하면 할수록 또 우리가 실력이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끝까지 보는 게 중요해요. 근데 지금까지 영상을 봤다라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열정이 있어. 열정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신 분들만 우리 스터디방 <clears throat> 자, 스터디방에 좀 모셔놓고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주도주. 자, 이 주도주는 뭐냐면 결국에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을 찾는 거예요. 근데 어제 자, 트럼프의 국회 연설이 있었습니다. 한 지금 19개 정도 항목이 나왔는데 이 안에서 주도주를 찾아야 돼요. 트럼프가 말하는 게 결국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어요. 조선주가 지금 주도주가 된 것처럼 그 후발주자가 있습니다. 그 후발주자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후발주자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준비 중에 있는 종목들이 있어서 그걸 이제 스터디방에 오신 분들께 다 보내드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뭐 시황도 브리핑해드리고 뭐 또 뭐 있어, 기법도 전수해드리고 뭐 가이드라인도 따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오셔가지고 다들 좀 부자가 됐으면 좋겠고, 어차피 무료예요, 무료. 예, 무료니까 좀 안 보시면 아깝겠죠. 그래서 끝까지 보신 후에 올해도 저와 함께 행복한 투자, 즐거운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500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1, 그죠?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2, 3일, 길어야 일주 안에 20%에서 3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13번, 딱 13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20%에서 이제 30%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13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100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1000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1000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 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숫자 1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